우선 유튜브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켜주세요. 계정이 없는 분들을 위해 계정 만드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위에 있는 사람 모양의 이모티콘을 눌러주세요. 계정 화면이 나오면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계속을 누르면 구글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미 구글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되고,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계정 만들기를 눌러 계정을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영상을 찾고 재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메뉴의 검색창을 눌러 보고 싶은 영상의 키워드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키워드를 통해 검색된 채널이나 영상들이 다음과 같이 보여집니다. 보고 싶은 영상의 썸네일 제목 부분을 누르면 영상을 재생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오른쪽 아래 표시된 부분을 누르면 영상을 화면 크기에 맞춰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의 오른쪽을 두 번 터치하여 10초 후로 이동할 수 있고, 왼쪽을 두 번 터치하여 10초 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막대에서 빨간 동그라미를 움직여 원하는 부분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의견을 남길 수도 있는데요. 좋아요를 눌러 영상의 긍정적인 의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댓글창을 통해서는 다른 이용자들의 의견을 볼 수 있고, 영상에 대한 본인의 의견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공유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영상을 추천 및 공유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원하는 채널을 구독하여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채널명 옆에 있는 구독을 누르고 알람을 설정하여 채널 영상 업로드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구독란으로 들어가면 구독하고 있는 채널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채널을 선택하여 채널 안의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으로 서초구 자원봉사센터 구독 누르시고 센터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면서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